하도균 교수님께서 사 강을 이어가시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뉴 노멀 시대의 복음 전도라는 제목으로 강의해 주실 터인데요. 현재 우리 교수님은 서울신학대학교 전도학 교수님이시고 서울신학대학교 전도전략연구소 소장님이시고 국제전도훈련원장, 미래목회포럼 정책자문위원으로 수고하고 계십니다. 원래 강의 스케줄은 세 시 십 분부터 강의가 되는 걸로 되어 있는데 현재 십오 분입니다. 세 시 사십오 분까지 삼십 분간 열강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네. 아, 서울신학대학교 전도학 교수 하도균입니다. 아, 먼저 제가 그 발제하기 전에 성경 한 구절 읽겠습니다. 신약 시대의 위대한 전도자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 있는 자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는 내가 약한 자들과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하며 여러 사람에게 내가 여러 모양으로 된 것은 아무쪼록 몇몇 사람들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아멘. 아, 실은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팬데믹 현상이 일어나고 교회 예배도 어떻게 드려야 되느냐, 우리가 이제 발제도 중요하게 들었습니다만은 가장 더 시급한 문제가 아, 전도가 길이 막혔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아, 실은 사람을 만나야 전도를 할 수 있는데 만날 수 없는 상황에서 어떻게 전도가 가능하냐, 또는 만나더라도 교회의 위상이 지금 많이 실추되어 있는 상황 속에서 일단 만나주지 않는데 어떻게 전도가 가능하겠는가라고 하는 질문들을 많이 하고, 그러면 전도가 불가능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가라고 하는 질문들을 던지고 있습니다. 실은 먼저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 전도가 가능하고요. 이 시대에 맞는 옷을 입어서 입혀서 복음을 이게 이제 제가 그 삼십 분 강의할 내용의 포인트입니다. 하나씩 나오는데요. 제가 일단 다 틀어놓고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왼쪽에 있는 아, 이 부분이 실은 여러분들이 들어보시기도 했고 또 처음 들어보신 분도 계실 텐데, 직접 전도, 안디옥 전도, 로마식 전도, 그다음에 Old Evangelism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나와 있는 이 부분이 과정전도, 아테네 전도, 켈트식 전도, New Evangelism. 그래서 Old Evangelism의 어떤 과정은 believe, become, belong 이 세 가지 형태를 지향합니다. 복음을 전해서 믿게 하고, 그리고 교회의 신자가 되고 교회에 소속시키는. 그런데 이제 오른쪽에 그 New Evangelism의 형식은 belong, 하나의 완충지대의 공동체에 먼저 소속하게 하고, believe, 믿게 하고, 그 다음에 become, 크리스찬이 되게 만드는 형식이죠. 어, 제가 왜 먼저 제 말씀의 포인트를 전해드리냐면, 실은 오늘 온라인 이야기도 많이 했고 사이버 교회 얘기도 많이 했습니다만은, 어, 실은 이게 실시간으로 중계되는 온라인에서 사이버, 제가 이따가 사이버 처치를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먼저 말씀드리자면 오 분이나 십 분 내에 실제로 실제 상황으로 이게 방송이 진행될 때는 이게 이제 시청자들, 청취자들을 사로잡지 않으면 그대로 나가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실은 제가 뭐 사로잡겠다라고 하는 것보다도 제가 말씀을 펼쳐 나갈 수, 나가려고 하는 핵심이 이렇다라고 하는 부분을 먼저 좀, 어, 화두를 던지기 위해서 제가 제 글의 포인트를 먼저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실은 지구촌이라는 말과 그리고 전 세계는 하나다라고 하는 문구가 어색하리만큼 격리된 사회에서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고, 언제까지는, 언제까지인지는 모르겠지만 나라와 나라가 이동하는데 제한을 가진 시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코로나십구라는 현 상황과 그것을 경험한 이후에 교회가 세상을 향해서 어떻게 주님의 지상명령을 효율적으로 실천할 수 있을지에 관해서 몇 가지 제가 지침을 좀 제시하려고 하는데요. 먼저, 어, 페이퍼에 나와 있는데 제가 이제까지 복음 전도에 대한 개관을 좀 썼습니다. 제가 이렇게 개관을 쓴 이유가 있습니다. 실은 역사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유행이라고 했을 때 사람이 살아가는 방식이 그 시대에 옷을 입는 것이 유행이지 않을까? 제가 이제 그렇게 한번 정의를 내려봤거든요. 그럼 복음 전도라고 하는 것도 복음이라고 하는 핵심 내용에 그 시대에 옷을 입혀서 전할 때 효율적으로 전해왔습니다. 그러면 유행이 돌고 돌듯이 지금 아까 이제 앞선 발제하신 교수님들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팬데믹 현상이 처음 일어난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대를 이게 유추해 볼 때 어떤 현상들이 일어났는지, 그때 교회는 어떻게 복음 전도를 했는지 한번 이게 스쳐 지나가 보는 것도 오늘 이 시대에 이 팬데믹한 상황에서 어떻게 효율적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시사점을 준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먼저 십팔 세기 이전의 전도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실은 이 복음 전도라고 하는 것은 십칠 세기 들어와서 가능해졌고요. 그리고 또 이 복음 전도가 더 활발하게 된 것은 아시다시피 십팔 세기 이후 십구 세기부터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팔 세기 이전에 우리가 귀감적으로 한번 살펴볼 전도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켈트식 전도인데요. 이 켈트식 전도, 아까 이제 서두에 제가 포인트로 말씀을 드렸는데 로마식 전도가 있고 켈트식 전도가 있는데요. 이 로마식 전도는 현재까지도 많은 교회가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교회에 소속시키는, 실은 이것만을 전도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많이 있죠. 그런데 이 켈트식 전도는 공동체 중심의 사랑의 실천과 초대를 먼저 하고, 그리고 교제 속에서 복음을 공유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그리스도인으로 변화시키는 일들을 했습니다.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요즘 이제 코로나 시대가 되면서 켈트식 전도 이런 얘기도 많이 들립니다만은 이게 어떤, 어떻게 일어났냐면, 어떻게 일어났냐면 패드릭이라고 하는 사제가 이 켈트 부족에 잡혀서 노예살이를 하다가 탈출을 합니다. 그러다가 사제 서품식을 하고 그가 노예로 있었던 켈트족에게 들어가서 선교하기로 작정을 하죠. 그런데 들어가서 선교를 할 때 자연 친화적이고 예술적인 감성이 많았던 그 켈트족을 전도하기 위해 어떤 일을 먼저 하느냐면 그들과 친해지고 그들과 삶을 나누고 그리고 그들에게 서서히 그 친밀감을 중심으로 기독교에 대한 소식을 전하고 그리고 거기에 반응하는 사람들을 가지고 무엇을 했느냐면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패드릭이 켈트족에 가는 곳곳마다 기독교 공동체를 세워서 그 공동체가 메시지가 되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공동체가 그 지역을 섬기는 거예요. 사랑으로 실천하는 거죠. 그러자 사람들이 그 공동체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했습니다. 실은 그 이십 세기 커뮤니케이션의 위대한 학자 마샬 맥루한이 매체는 메시지다 라고 하는 말을 던졌지만 실은 이 패드릭 사제가 이 중세 때 이미 켈트족에게 다가서면서 그 공동체가 메시지가 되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저는 이러한 부분들이 오늘 이 코로나 이후에 뉴 노멀 시대에 너무나 중요한 복음 전도의 접근 방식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그리고 이제 십팔 세기 이후에 전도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이제 십팔 세기 이후에 모라비안들을 통해서 복음 전도가 강조되고 확산되기 시작하면서 그리고 웨슬리를 통한 체계적인 그 복음 전도가 가능해지기 시작하죠. 그러다가 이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십구 세기 대중 전도 집회가 탄생되어지는데요. 어, 이 대중 전도 집회를 처음으로 고안한 사람이 찰스 피니입니다. 이 찰스 피니는 뭐로 또 유명한 사람이냐면 강단 초청으로 유명한 사람입니다.
이게 왜냐하면 복음의 메시지를 전달했는데, 그런데 그 복음의 메시지를 듣는 청중이 어떻게 반응하게 만들까를 이 전도자 입장에서 고민하다가 그들을 강단으로 불러들여서 거기에서 초청해서 직접적으로 신자가 되게끔 만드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조직하고 이렇게 복음을 어떻게 반응하게 만들까라고 고민했던 피니 덕분에 이 미국을 중심으로, 어, 영국, 미, 미국과 영국을 중심으로 굉장한 전도 집회가 유행하게 됐고, 아시다시피 그 당시 이러한 방식의 주류자였던 사람들이 빌리 선데이 그리고 빌리 그레엄으로 이루어지, 이루어, 이어지면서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큰 공헌을 감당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실은 이 대중전도 집회의 부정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살펴보자면 끊임없는 조작의 위험성이 있고 과장할 수 있는 위험도 있으며 재정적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개인적인 회심을 겨냥한 나머지 사회적인 관심이 부족했다라고 하는 지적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현대, 이 현대의 복음 전도의 다양한 시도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 팔십 년대가 되자 여러분 아시다시피 교회들의 교인 수가 감소하고요, 재정적인 압박이 일어나고요, 그리고 복음 전도의 활동이 감소되면서 교회가 심각한 타격을 입습니다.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전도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더 많은 실험들과 참신한 생각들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실은 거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십 년대에, 천구백이십 년대에 라디오가 이게 나오게 되면서 공공방송을 이용한 전도가 시작됐고요. 오십 년대에 영화와 텔레비전이 출연하게 되면서 실은 이것도 처음으로 사용한 사람이 빌리 그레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영화와 텔레비전을 이용한 전자교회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전자통신을 비방하는 사람들은 이로 인해서 교회 가는 사람들이 줄어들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통계조사에 의하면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오히려 교회가 유지되는데 굉장히 큰 기여를 했다라고 하는 조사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에 인터넷을 사용한 전도가 시작됐는데요. 천구백구십육 년도 마크 켈리너는 인터넷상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책을 발간하면서 인터넷을 역사상 가장 위대한 전도의 분야 중에 하나라고 표현했고, 이천오 년 오월에 들어서는 바보들의 배, Ship of Fools라고 하는 인터넷 교회가 출범되면서 예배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제가 이제 나눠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데요. 이 코로나 이후에 복음 전도를 위해서 도대체 교회가 어떤 준비를 해야 하고 실제적인 방법은 어떠해야 될까? 실은 제가 이 전도학은 실천신학 분야 중에서도 더 실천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뒤에 방안까지 마련을 했는데요. 그 방안이 제대로 구동되기 위해서는 이 준비가 중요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준비가 밑바탕이 되지 않고는 아무리 좋은 방법이 들어가도 그 방법을 이게 운영하는데 한계를 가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제가 이 방안 세 가지를 여기에다 이제 기록했는데요. 예, 첫 번째는 교회의 정체성을 점검하라. 신은 이 코로나십구가 교회에 그리고 세상에 던진 귀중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로 인해서 보이는 세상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다라고 하는 점. 그래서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고 그 세계가 위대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인식을 누구나 가질 수 있도록 해줬다라고 하는 점이죠. 저는 오히려 이러한 부분들이 복음 전도에 있어서 굉장히 위대하게 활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위대하게 활용되어지기 위해서는 교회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생명력으로 무장이 되어져야 교회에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앞서 발제하신 교수님들도 반복적으로 말씀하신 부분입니다. 아, 그래서 교회가 세상과 교회가 세상과 다른 종말론적인 공동체라는 사실과 그 안에 담겨있는 영생에 관한 내용, 내용으로 무장하는 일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점을 제가 첫 번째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준비해야 될 이 두 번째가 어, 세상에 전할 메시지를 준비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은 전도는 가서 사람을 만나고 데리고 오면 되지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고 말을 전해줘야 되거든요. 메시지가 필요합니다. 근데 그 메시지가 이 코로나 이후에 뉴 노멀 시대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기 위해서는 뭔가 그 사람들에게 파고 들어갈 수 있는, 그들이 예측하지 못한 도움을 줄 수 있는 메시지여야 하는데요. 저는 그래서 베드로전서에 나와 있는 베드로 사도의 이 권고를 좀 여기다 갖다 적어놨습니다. 핍박 속에서 숨쉬기조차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소망이 있었다면 어떤 소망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베드로 사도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 안에 소망이 있다라고 단정지어서 말하고 그 소망은 살아있는 소망이다.
그냥 소망이 아니라 산 소망이다. 그러니 너희들이 핍박을 받아 소아시아에 뿔뿔이 흩어진다고 할지라도 흩어진 그 자리에서 너희 내면에 가지고 있는 소망을 전할 준비를 하고 다녀라. 세상이 너희 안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거든 준비하고 다녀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실은 베드로 사도가 베드로 전서를 기술할 당시의 기독교는 오늘 이 시대보다 더 힘들고 어려웠던 시대이지만 그들은 그렇게 핍박을 받으며 뿔뿔이 흩어져서 도망다니는 신사가 되었어도 그들 마음속에 세상을 향해 전해줄 수 있는 메시지를 준비했었다라고 하는 점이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제가 마지막으로 이 준비를 위해서 필요한 부분들은 각 사람의 영혼의 외침에 귀를 기울여야 된다. 실은 교회는 세상과 다르고 그리스도인도 세상에 있는 사람들과 다른 존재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전도하기 위해서 궁극적으로 보아야 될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각 사람 마음속에 있는 영혼에 관한 외침입니다. 전도서 삼 장 십일 절에 보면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 마음속에 격리되면 격리될수록, 외로우면 외로울수록, 고독하면 고독할수록 영혼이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이라고 하는 개념이 없으면 그 초월자를 향해 뭔가 호소하고 간구하는 소리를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어야 가능하다라고 하는 확신이 이 안에 먼저 생겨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 세 가지를 앞으로 제가 지금 말씀드릴 방법의 가장 기본적인 준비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 코로나 뉴 노멀 시대의 복음 전도에 제가 어, 준비하고 싶은, 제안 드리고 싶은 실제적인 방법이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양육그룹의 다양화를 통한 복음 전도입니다. 이 말은 한마디로 말하면 이런 건데요. 실은 한국말로 번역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양육그룹이라고 해서 좀 식상한 부분이 있습니다만 요, 요걸 좀 띄워주시죠. 예, 계속. 뭐냐면 영어로 nurture group이에요. 이게 실은 제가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이 부분이 영국 성공회에서는 지속적으로 교단 중심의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부터 어떻게 세상과 접촉해서 그들을 전도할 수 있을까를 계속 고민해 왔습니다. 그리고 교단별로, 어, 그 교단에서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On the Way라고 하는 보고서를 출간을 했는데요. 죄송합니다. 이게 먼저 넘어가세요. 예, On the Way라고 하는 보고서를 출간했는데 여기에서 실은 뭘 얘기하고 있느냐면 세상과 교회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갭이 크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서 교회로 데리고 왔을 때 그 사람이 정착하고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 있겠는가? 그래서 이 성공회에서 지금 제안하고 있는 게 바로 무엇이냐면 회심을 일회적으로 사십오 분 만에 사람이 회심되어질 수도 있지만 이 회심을 좀 과정으로 보자. 그래서 그 갭이 큰 세상 사람들을 교회로 인도하기 위해서는 완충 지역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이 완충 지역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너처 그룹입니다. 그래서 이 너처 그룹에서 이 너처 그룹을 강조하면서 영국 성공회에서는 이미 이 보고서를 중심으로 회심을 과정으로 순례의 길로 아예 못 박아두고 이 너처 그룹을 활성화하면서 사람들을 완충지대로 인도하고 그 완충지대에서 교회로 이끄는 이 작업을 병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위대한 보고서를 냈는데요. 성공회 가운데서도 이 완충 지역의 그룹을 사용하는 교회가 삼분의 일인데 이 삼분의 일이 되는 교회는 교인 숫자가 감소되지 않고 오히려 더 부흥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보고서를 내놓았습니다. 실은 제가 이제 성공회 얘기를 했을 때, 아니 미국의 위대한 복음주의자들도 많은데 왜 성공회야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전도학적인 차원에서는요, 이 복음 전도의 차원에서는 성공회가 굉장히 앞서가고 있습니다. 윌리엄 템플이라고 하는 사람이 성공회 주교인데 복음 전도에 대한 위대한 전도를 고전적인 정의를 내렸고요. 그리고 어, 그 존 스토트도 성공회 사제고요. 그리고 또 얼마 전에 돌아가신 어, 누굽니까? 그 위대한 복음주의자, 그분도 제가 지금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제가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영, 어, 성공회의 사제입니다. 그래서 이 성공회에서 성공회에서 가장 우리가 중점적으로 보아야 될 것은 세상을 어떻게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부분이죠. 제가 그러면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아까 중세시대의 전도가 켈트식 전도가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그 켈트식 전도, 그 과정적인 전도를 오늘날 뉴 노멀 시대에 옷을 입힌다면 이 성공회에서 얘기한 이 완충지대로서의 nurture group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제가 제시하고 싶은 거죠. 이와 비슷한 한 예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면 어, 조지 헌터가 자신의 책에서 어, 얘기한 건데요. 홍콩 신학대학원의 아그네, 아, 홍콩 신학대학원의 잠깐만요. 예. 예, 홍콩 신학대학원의 아그네스 리우라고 하는 박사가 십육 년 동안 홍콩 근로자들을 전도한 방법인데요. 이것도 이 성공회에서 한 방법과 비슷합니다. 이게 바로 뭐냐면 리우의 삼각 스케일 모델이라고 하는데요. 이렇습니다. 이게 이제 그림으로 그리자면 왼쪽에 나와 있죠. 사람들을 완충지대의 그룹으로 초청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교제하고 사랑을 나누면서 그 사람들이 기독교에 대한 태도를 호의적으로 만드는 거죠. 그리고 나서 조금 더 강화된 어떤 기독교의 삶을 나누면서 기독교에 대한 작은 것이지만 경험을 하게 하고, 그리고 신학 지식이라고 돼 있는데 이게 복음의 내용입니다. 복음의 내용을 마지막 단계에서 그들에게 전해서 그들을 그리스도인으로 만들었다. 실은 이 일의 격무에 시달리고 있는 홍콩의 노동자들을 곧바로 교회로 데려오기는 너무나 힘들었기 때문에 이 아그네스가 이 삼각 스케일을 만들어서 이 방법대로 완충지대로서 어, 복음을 전했더니 위대한 결과를 낳게 됐다라고 어, 얘기를 어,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양육그룹의 전도 방법은 켈트식 전도법과 비슷하지만 현대의 옷을 입힌 것이다. 그래서 공동체 중심의 사랑 실천과 초대, 그리고 교제 중심의 복음 공유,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변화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하나 더 강조하고 싶은 실은 이야기가 있는데요. 그거는 뭐냐면 교회 안에 사이버 교회입니다. 실은 사이버 교회가 이미 출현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교회를 제대로 받아들일 수 있을 거냐 없을 거냐라고 하는 문제는 신학적으로 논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분명히 아셔야 될 것은 교회 안에 사이버 처치라고 하는 거예요. 실은 제가 여기에서 전도자 레비 제커라이어스가 이십 세기, 이십일 세기의 위대한 질문을 던졌는데요. 눈으로 듣고 느낌으로 생각하는 세대에 어떻게 복음을 전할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해서 전도자들은 답변을 해야 했습니다. 저는 여기에 대해서 실은 이런 개념은 아마 신학적으로 여기서 처음 사이버 처치는 얘기를 많이 하지만 교회 안의 사이버 처치에 대해서는 여기서 처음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도 듭니다만은 이걸 어, 무엇과 비교해 볼 수 있느냐 하면 십칠 세기에 그 경건주의의 창시자가 필립 야곱 슈페너입니다. 근데 이 필립 야곱 슈페너가 교회 안에 작은 교회 개념을 사용했죠. 그래서 이것이 경건주의의 시작이 되었고 오늘날에도 교회 안에 작은 교회가 교회를 갱신하고 전도 소그룹, 소그룹으로서의 제대로 운영되고 있는 교회에서는 굉장히 적극적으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 차원에서 교회 안에 이 사이버 교회를 제가 제안하고 싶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냥 사이버 교회만 가면 신학적으로 논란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교회 안에 작은 교회처럼 교회 관장 안에 사이버 교회를 두는 거예요. 근데 그 사이버 교회는 가장 궁극적인 중점이 가나안 성도와 그리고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기 위한 어떻게, 어떻게 보면 현대 옷을 입힌 완충지대라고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이게 교회에서 하는 방송을 온라인으로만 틀어줘서 사이버 교회가 되는 게 아니고요. 제가 좀 더 구체적인 안을 그 페이퍼에 좀 제시를 했는데요. 사이버 교회를 위한 담당자를 새롭게 임명을 하고, 이것은 아주 교회 안에 있지만 독립된 어, 그, 어, 사이버 교회로 운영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독립된 기관으로요. 그래서 독립된 운영체제로 운영이 되어지고, 그리고 그 안에 꼭지로 뭐가 있을 수 있느냐 하면 가나안 성도를 위한 접촉점을 가질 수 있는 한 꼭지, 그리고 세상이 관심을 가질 수 있는 한 꼭지, 그리고 또 여러 또 신변잡기적인 세상과 접촉할 수 있는 한 꼭지, 이런 꼭지들을 마련해 놓고 이 세상과 같이 교통하고 소통하고, 그리고 가나안 성도들과 교통하고 소통할 수 있는 이 꼭지들을 마련해 놓는 겁니다. 실은 이렇게 됐을 때, 아니 그럼 전문가가 해야지, 가나안 성도의 전문가, 그리고 또 변증법으로 이 세상에 어떤 답을 줄 수 있는 많은 내용들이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제안하고 싶습니다. 제 제자가 작년에 그 가나안 성도에 대해서 통계 자료를 발표를 해가지고 박사학위를 받았는데, 지금 가나안 성도에 대한 유튜브를 지금 하면서 가나안 성도와 지속적으로 접촉하고, 그리고 그 효과가 있게 그들을 교회로 인도하고 있어요. 저는 이런 전문가들이 자기 그 사이버 처치의 한 꼭지를 담당할 수 있도록 초청할 수 있다고 한다면, 사이버 처치의 전체 어떤 어, 담당 목사가, 목사나 전도사가 있고 그 꼭지 꼭지별로는 전문가가 배치되어진다면 이것이 전문성을 갖고 세상과 밀접하게 관계를 가지고 돌아갈 수 있다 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그 꼭지 가운데는 기존의 신자들을 양육하고 훈련할 수 있는 꼭지들도 마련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실은 제가 이렇게 전도 때문에 제, 고민을 하고 제안을 해서 이렇게 발표를 하려고 하고 인터넷을 찾아봤더니 벌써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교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러분 한번 나중에 인터넷을 찾아보시면 좋겠는데, 인터넷에 사이버 우리 교회라고 있습니다. 근데 그 사이버 우리 교회를 보면 대, 대한신학교에서 총회장을 역임하셨던 분이 그것을 열었는데 담임 목사가 둘이에요. 그리고 거기에서 온라인으로 삼백육십오 일 예배를 드리고 여러분들과 접촉할 수 있습니다라고 얘기하고 돌아가는데, 그런데 거기에서 거기 한 꼭지가 뭐가 있느냐면 오프라인 교회에 대한 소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온라인을 통해서 접촉점을 만들고 그들과 교제를 가진 다음에 그들이 더 깊은 예배를 원하면 오프라인 교회로, local church로 인도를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바로 뭐냐면, 이 사이버 처치가 local church의 어떤 관할하에, 제도권 아예, 아래에 있을 수 있다면 신학적인 논쟁은 사라질 수 있고, 오히려 더 활발하게 세상과 접촉하면서 완충지대 역할을 감당하고 세상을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한 꼭지를 더 말씀드리고 싶은데, 씨비에스를 보면요, 어, 선교사에 대한 그 이야기가 한 몇 분, 일, 이 분짜리로 나오는 게 있는데, 제가 한번 보다가 눈물을 흘리고 그리고 제가 거기 헌금을 하게 된 경험이 있습니다. 한 선교사가 그 굉장한 암병에 걸렸는데 마지막으로 내가 섬기던 그 나라에 돌아가서 내가 죽겠다고, 그리고 거기에서 마지막으로 희생하면서 어, 봉사하는 장면을 일, 이 분으로 잡아서 씨티에스에서 틀어, 틀어주더라고요. 그런데 그 부분을 보면서 굉장히 가슴이 울컥하는 거죠. 저는 사이버 처치가 그런 매체들을 활용할 수 있다면 세상과 충분히 교통하고 기존의 성도들에게도 굉장한 도전을 줄 수 있다. 근데 이 사이버 처치의 가장 위대한 점은 뭐냐면 local church를 넘어서 beyond local church, cosmotic church를 지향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것이 local church의 지배 안에 있다면 충분히 그것이 가능하면서 우주적인 교회를 지향하며 나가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시간 관계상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때 아마 이제 양육 그룹은 모든 교회가 사료, 활용할 수 있는데 교회 안에 사이버 처치는 이게 중대형 교회 그리고 재정적인 기반이 있는 교회가 가능하지 않을까, 저한테 이렇게 질문하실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실은 작은 교회, 농어촌 교회도 가능할 수 있는 한 방법으로 제가 제시한 게 찾아가는 전도입니다. 요번에 전도의 이론과 실제를 강의하면서 감리교 목사 사모님이 제 과목을 신대원에서 듣다가 간증을 한 얘기예요. 뭐냐면 코로나 시대가 됐는데 이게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다 링크를 드려도 어르신들이기 때문에 그들이 온라인 예배를 참석을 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 년에 한두 차례 대신방을 하는데 내가 죽을 각오를 하고 매주 대신방을 하자. 그래서 매주 드린 예배를 가지고 그 어르신들을 찾아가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대요. 그 가운데 눈물이 있고 그 가운데 회개가 있고 그 가운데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있어서 그 교인들이 감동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그 소문이 마을에 나면서 마을에 예수를 안 믿는 어르신들이 교회로 찾아오기 시작했고, 교회는 그 마을의 어르신들이 교제할 수 있는 장을 만들어 놓으면서 우리 교회는 코로나 때문에 대박났습니다 라고 간증을 해서 수업 듣는 모든 학생들에게 큰 도전을 줬습니다. 이런 방법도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을 마지막으로 제안을 하면서 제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하도균 교수님 열광해 주셨는데요. 뜨거운 박수로 감사를 표하겠습니다.